먹는 것이 곧 나를 만든다. 안녕하세요, 리틀약사입니다. 오늘은 이 콜레스테롤 시리즈 중에 심혈관계 질환 치료 가이드와 그 기전에 따른 영양소 편입니다. 콜레스테롤에 대해서 잘 알고 싶다면요, 먼저 이 1편부터 4편까지 천천히 살펴보십시오. 자, 제가 영상을 준비하면서요, 아주 괜찮은 논문을 찾았습니다. 바로 이 이상지질혈증 치료에 있어서 영양제의 역할이라는 이 리뷰 논문인데요. 여기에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내용이 잘 요약되어 있고 또 어떤 영양소가 어떤 역할을 해서 이 고지혈증 치료에 도움이 되는지 잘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나에게 어떤 영양소가 좋을지 한번 선택해 보십시오. 먼저 이 논문의 고지혈증 치료에 대한 핵심 내용인데요. 첫 번째, 이 고지혈증은 고혈압, 당뇨, 흡연, 비만과 더불어 이 심장질환 5대 위험인자 중 하나다. 메커니즘은 복잡하지만 염증, 산화적 스트레스, 면역 불균형 등 복합적인 요인으로 인해 심혈관계 질환이 유발될 수 있다. 자, 두 번째, 포화지방 콜레스테롤의 섭취보다 정제탄수화물, 또 산화된 LDL, LDL의 입자 수 이런 것들이 심혈관계 질환에 더 문제다. 세 번째, 오메가3나 올리브유 같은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심혈관계 질환과 혈청 지질 개선에 도움이 된다. 네 번째, 총 콜레스테롤, LDL, 중성지방, HDL 같은 단순 수치만 검사하는 것보다 LDL의 입자 크기나 입자 수, 아포비단백 같은 콜레스테롤의 세부인자를 검사하는 게 더 좋다. 다섯 번째, 이 HDL도 무조건 좋은 게 아니다. 염증성 HDL, 또 기능성이 없는 HDL도 있으니 이것도 체크해보는 게 좋다. 여섯 번째, 크기가 큰 LDL, 이 A타입은 동맥경화를 유발하지 않는다. 일곱 번째, LDL 수치만 관리하는 것보다 염증, 산화적 스트레스, 면역 균형을 잘 다스려야 혈관 손상을 줄일 수 있다. 여덟 번째, HSCRP 같은 이 염증 지표의 감소가 LDL과 관계없이 심혈관계 질환을 감소시킬 수 있다. 아홉 번째, 최근 새로운 치료 방법은요, 이 체지방이나 내장지방 감소를 통한 체중 감소, 유산소나 웨이트를 통한 근육량 증가, 또 입증된 영양소를 사용해야 하고 콜레스테롤만 내리는 데 집중하는 게 아니라 염증이라든지 산화적 스트레스, 면역 균형, 혈관 장벽까지 다 같이 개선하도록 노력해야 한다. 또한 논문에서는요, 심혈관계 질환을 예방하기 위한 고지혈증 치료 메커니즘을 보시는 것처럼 한눈에 요약해서 쫙 설명되어 있습니다. 대부분 우리들은요, 이 나쁜 콜레스테롤인 LDL 수치가 얼마냐, 높냐 낮냐만 생각하지만 실제로 여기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기전이 복잡하게 얽혀 있습니다. 이 논문에서 말하는 것들을 잠깐 요약해 볼까요? 일단 콜레스테롤 흡수를 억제해야 된다. 콜레스테롤 배설을 늘려야 된다. LDL 수를 감소시켜야 된다. LDL의 당화를 억제해야 된다. LDL 사이즈를 키워야 된다. LDL 수용체를 증가시켜야 된다. 또 좋은 콜레스테롤인 HDL 콜레스테롤을 증가시켜야 된다. HDL의 항산화 작용을 증가시켜줄 수 있는 파락소나제를 증가시켜줘야 한다. 동맥경화를 예방하려면 LDL보다 더 나쁜 LDL, 즉 유사물질인 LPA를 줄여라.
콜레스테롤의 역수송을 증가시켜라. 또한 염증, 산화적 스트레스 억제, 면역균형 잡기, 중성지방을 낮춰라. 결국 이런 요소들이 잘 관리가 되어야 심혈관계 질환의 예방이 되는 거다. 그럼 이런 복잡한 메커니즘을 어떻게 우리는 잘 관리할 수 있을까요? 참 이 논문에서요, 치료 기전만 말하고 끝냈으면 허무할 뻔했습니다. 하지만 각 기전마다 연구된 영양소들을 하나씩 하나씩 첨가해 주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 기전별로 영양소가 기입되어 있죠. 조금 잠깐 볼까요? 첫 번째, 이 LDL의 산화를 막아주는 영양소, 자, 나이아신, 녹차 추출물인 EGCG도 보이고요. 판테틴, 포도씨의 레스베라트롤, 올리브유 같은 오메가9, 커큐민, 비타민 E, 참기름에 주로 들어있는 이 세사미도 보입니다. 자, 두 번째, LDL의 당화를 막아주는 영양소인데요. 이 LDL 입자에 당화 현상이 생기면 이게 산화적 스트레스를 유발하고 면역 반응과 염증을 유발하기 때문에 동맥경화에 또 주범이 됩니다. 이것을 막아주는 영양소 바로 캄페롤, 루틴, 양파나 마늘 같은 이 설파화합물이 도움이 된다고 하죠. 자, 세 번째, 이 LDL의 합성을 낮추는 영양소죠. 나이아신, 홍국, 또 식물성 스테롤과 앞서 말한 여러 가지 또 추출물들도 보입니다. 네 번째, 동맥경화의 주범인 작은 LDL을 좀 더 안전한 큰 LDL로 전환시키는 영양소입니다. 자, LDL 입자가 작으면 작을수록요, 이 혈관벽의 침투가 잘 되면서 여기에 또 산화적 스트레스와 면역과 염증 반응을 유발합니다. 그래서 LDL은 입자가 좀 큰 게 중요한데요. 입자 크게끔 바꿔주는 영양소 대표적인 게 바로 오메가3죠. 그리고 이 나이아신, 식물성 스테롤도 보입니다. 다섯 번째, 이 콜레스테롤 흡수를 억제하는 영양소인데요. 식물성 스테롤도 보이고요. 세사미, 참기름에 많이 들어있어요. 또 식이섬유 같은 것들이 도움이 될 수 있다. 여섯 번째, 스타틴, 우리가 먹는 약물의 주 기전이죠. HMG coenzyme reductase라는 효소를 억제시켜주는 영양소입니다. 바로 홍국 추출물, 판테틴, 세사미, 비타민 E, 커큐민까지입니다. 자, 밑에 또 보시면요, LPA를 낮춰주는 영양소가 있죠. LPA 낯설으실 수도 있는데요. 이 병원에서도 검사를 하는 지표인자입니다. 이 LDL 콜레스테롤과 유사한 지단백으로서 혈전을 분해하는 이 플라스민의 작용을 방해해서 동맥경화를 촉진시킵니다. 여기에는요, 나이아신, NAC, N-acetylcysteine이라는 성분이고 또 오메가3, 비타민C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중성지방을 낮추는 영양소도 보이죠? 대표적인 게 오메가3와요, 나이아신이 있다. 우리 또 콜레스테롤 중에 좋은 콜레스테롤인 이 HDL의 기능을 증가시켜줄 필요도 있을 겁니다. 대표적으로 이 나이아신, 오메가3, 판테틴, 레스베라트롤, 커큐민 등도 보입니다. 자, 그리고 심혈관계 질환에 더 중요한 게 있죠. 염증을 줄여주는 것. 오메가3, 아마씨, 오메가9, 식물성 스테롤, 몰약인 이 구글리피들도 보입니다. 또한 HDL의 항산화 능력에 가장 중요한 것, 이 파록소나제가 있는데요. 이 파록소나제를 증가시키는 것, 바로 녹차 추출물, 퀘르세틴, 레스베라트롤, 글루타치온입니다. 마지막으로 콜레스테롤 배설을 촉진하는 것, 식물성 스테롤, 유산균, 식이섬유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메커니즘에 따라 다양한 영양소를 나눠놨습니다. 야, 우리에게 익숙한 성분들이 많이 보이죠.
굉장히 복잡해 보이지만요, 실제로 그 기전마다 영양소를 보면 중복되는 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 연구 결과의 마지막 부분에는요, 이 중복 성분들을 선별해서 최종적으로 고지혈증에 추천되는 영양소를 추리고 그 용량까지 다시 한번 요약해 놓았습니다. 자, 보시면 나이아신도 보이고요. 식물성 스테롤, 발효대두, 이 청국장, 소이입니다. 그리고 녹차 추출물, 오메가3, 아마씨도 보이고요. 오메가9, 세사미, 참기름 생각하시면 되고요. 비타민 E, 그 중에서요, 우리가 흔히 아는 알파 토코페롤 형태가 아니라요, 감마와 델타 토코트리에놀의 형태입니다. 이 토코페롤과 토코트리에놀은 또 구조가 약간 다르거든요. 이 부분은 제가 다음 편에 또 한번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판테틴, 또 레스베라트롤, NAC, 커큐민, 석류주스, 시트러스, 비타민 C까지. 자, 이제부터는요, 이 영양소들 중에 제 생각엔 이건 좀 빼도 되겠다 하는 것과, 아, 이건 좀 추가해봐도 괜찮겠다 하는 것, 이것들을 정리해서요, 리틀약사의 고지혈증 영양소 베스트 11을 간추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선별한 고지혈증 영양소 top 11은 다음과 같습니다. 나이아신, 홍국 추출물, 식물성 스테롤, 녹차 추출물인 EGCG, 토코트리에놀, 판테틴, 오메가9과 오메가3, 그리고 마늘, 커큐민, 레스베라트롤까지. 꽤 많죠? 다음 시간에는요, 이 영양소들별로 제품, 또 함량, 그리고 제품의 조합법까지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못 고치는 병은 없습니다. 못 고치는 습관만 있을 뿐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댓글까지 잊지 말아 주십시오. 지금까지 리틀 약사였습니다. 구독을 원하신다면 이쪽, 더 많은 영상들을 보고 싶다면 이쪽.